경기 여러 곳에 시립 화장장 설치를 두고 논란입니다.
예.
어떻습니까?
아, 네, 먼저 인천, 이천이죠. 이천 시립 화장장 건립, 이번 세 번째 시도인데요. 또다시 아, 무산 위기에 놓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처음 추진하던 화장장, 이, 이천시에서는 제대로 됐는데요. 인접한 아, 여주 시민들이 반대를 해서 일단 무산이 됐고요. 아, 두 번째는 어, 유치를 희망한 지역에서 주민 동의를 제대로 받지 않아서 결국 아, 유치 신청이 철회가 됐습니다. 일부에 이제 유치 신청을 했는데 예, 대다수 주민들이 반대를 하면서 철회가 된 거고요.
예.
이번에는 유치 지역의 지역 동의는 받았습니다. 심지어는 인접한 마을 주민들의 동의까지 받았는데요. 한 군데는 안 받았습니다. 아, 두 군데는 받았는데 한 군데 있는 인접지에 아, 동의를 받지 않은 상황에서 하다 보니까 이 주민들이 강하게 아, 반대를 하면서 사업 설명회가 난장판이 아, 되면서 또다시 이제 무산 위기에 놓인 상황이고요.
아, 예.
어, 또 양주시의 경우도 지금 화장장 건립을 두고 어, 양주시와 아, 시의회, 또 민주당 주도의 시의회 간에 지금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.
예. 음.
아, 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은 어, 여기에 이제 교통 화장장을 만들면 교통 체증이 발생하지 않겠느냐, 어, 뭐 그렇게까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접한 신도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화, 양주시의 화장장 건립 사업 부지 계획을 백지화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또 인근 주민들의 주민 동의를 받지 않았다. 어, 양주시에서는 이 지역에 있는 주민들의 동의를 받았다. 여기 인접한 주민들 동의까지 받는 건 조금 사실 어려웠지만 요 안에 있는 주민들에 대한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.
예.
이처럼 경기도 내 어, 화장시설이 상당히 불균형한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화장장을 좀 늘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음. 지금 도내에는 수원, 용인, 화성 그리고 성남 외에는 화장장이 다 남부에 몰려있지 북부권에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처럼 혐오 기피 시설이라는 이유 때문에 화장장 건립에 도내에서 각 지자체에서 지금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